우리가 공시지가 아래로 살 비율이 얼마나 돼?
그러니까 토지를 공시지가 아래로 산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뭐 토지가 됐던 뭐 빌라가 됐던 사실상 공시지가는 세금을 매기는 기준이기 때문에 공시지가 아래로 부동산을 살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지.
음. 그렇죠. 거의 일반 매매에서는 일어나기 힘들죠.
그런 일들이 어쩌다 한 번씩 살짝 일어나.
음.
뭐 때문에?
거의 뭐 경매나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나는 거 아닐까요?
경매를 생각하는 사람들도 공시지가 아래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노력이 필요해. 인내심이 필요한 거지, 노력이라기보다는. 그렇지만 어쩌다 한 번씩 공시지가 아래로 사는 때가 있어.
음.
오늘은 그 공시지가 아래로 농지를 샀는데 상당히 잘 샀더라고.
음.
그런 물건을 한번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타경 오오일구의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에 있는 전입니다. 면적은 천일 평 정도 되는 땅이고요. 감정가가 구억 팔천 정도인데 최저가가 절반 정도, 그러니까 사억 팔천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삼백만 원 정도 더 쓰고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네요. 저희 올패스반 회원분이 낙찰을 받은 땅이죠.
이 땅을 낙찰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운이 굉장히 좋은 케이스지만 솔직한 말로 얘기해서 나는 몇 명 더 들어올 줄 알았어.
음,
왜 그러냐면 절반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누구나 다 한 번씩 눈여겨볼 수밖에 없거든.
쳐다보죠.
음.
자, 땅을 보니까 생산관리 지역이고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고요. 그리고 컨테이너가 있네요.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 불분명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농취증 필요하다고 나와 있고, 불법 형질 변경된 부분은 매수인이 원상회복의 의무를 부담할 수 있고, 어, 위에서 한번 다시 봤지만 컨테이너가 수개동이 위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통 우리 컨테이너는 법정지상권에 들어가지 않잖아요.
거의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음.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음. 또 저렇게 사실상 농지로 복구해야 되는 상황에서 비닐하우스라든지 컨테이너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자, 등기를 보니까 여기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고 한전에서 지상권을 설정을 해놨는데 여기는 말소기준권리 위이기 때문에 인수라고 나와 있네요. 음. 근데 보면 이 지상권이라는 게 누가 봐도 이제 한전에서 하는 것들은 송전탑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지. 송전탑이 있어서 송전선이 그 땅으로 지나갈 때, 음. 그럴 때 구분지상권을 설정해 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송전탑이 그 땅에 붙어 있으면 이제 지상권이 설정되는 거고, 송전탑은 없이 공중에서 공중에서 송전선이 지나간다 그러면 구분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구분지상권이라고 설정을 합니다.
음.
그럼 이 땅은 송전탑은 이 땅 위에 없지만 위에 공중에 선이 지나간다는 뜻이겠죠.
이런 경우에는 송전선이 과연 내 땅을 어느 정도 차지하는가 그 부분을 또 따져봐야 되는데, 등기만 놓고 아, 전력공사에서 구분지상권 설정해놨구나, 이 땅에 송전선 지나가는구나, 이렇게 바라보면 실익을 따지기가 굉장히 힘들어.
아예 처음부터 계산을 안 하게 된다는 얘기죠.
아마 저것 때문에 한 두 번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지.
그렇죠. 여기 보시면 면적이 삼천삼백십이 제곱미터니까 아까 천 평 조금 넘는 땅이고요.
음.
개별 공시지가가 쭉 올라가다가 뭐 거의 전국에 뭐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떨어진 것 같아요. 올해 공시지가가. 그래도 뭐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는 올랐으니까 그게 십팔만 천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 땅의 전체 공시지가는 한 육억 정도 되는 땅이에요.
공시지가가 올해에는 살짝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과연 내년에도 떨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저 공시지가는 더 오를 여지가 있는 거지 여기에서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자, 이 땅에는 유치권이 있었어요. 유치권이 있었는데 입찰하기 얼마 전에 이 유치권자가 유치권 배제 및 포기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이런 게 운이야.
그렇죠.
이 유치권이 있으면 유치권이 성립을 한다 안 한다 그것을 떠나서 유치권이 있으면 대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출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게 일억 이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에게는 굉장한 모험이 되는 거죠.
그렇죠. 현금 그대로를 잔금을 완납해야 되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되든 성립되지 않든 저 단어가 들어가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대출이 안 나오죠.
그런데 저기에서 포기 신청서를 냈다라는 것만으로도 얼마를 이득 본 거야.
그렇죠. 자, 이렇게 생긴 땅입니다. 여기 컨테이너 수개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정말 수개동이 있네요. 그리고 포크레인 같은 것도 있고요. 각종 자재들도 좀 널브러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송전탑은 이 땅 위에 없지만 이 송전선이 이 땅 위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구분지상권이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컨테이너가 보이고 이런, 음, 전봇대들이 보이고 있는데 얘는 사실 명도할 때 가져가겠죠?
저게 만약에 돈이 된다라고 하면 다 가져가지.
음, 당연히 가져가죠. 얘도 고철로 팔아도 돈인데. 자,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가 존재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 캠핑카도 하나 있네요. 보면 아까 포크레인도 있고 이 포크레인 삽들도 있고 이 덤프트럭이 있는 걸 보면 이쪽에서 공사하고 있는 업체들이 이 땅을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렇다고 가지고 저 트럭을 내가 임의대로 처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찌됐건 저런 것들은 처분할 수 있는 것들은 처분하고 또 치워달라고 해야 되는 것들은 또 치워달라고 해서 농지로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을 도모하는 것이 가장 낫다라고 봐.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컨테이너라든가 다른 사람들이 점유를 하고 있고 또 이런 중장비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좀 명도하는데 부담이 있잖아요. 그리고 유치권도 있고 또 이 송전선이 지나간 지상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패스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저렇게 하지 않았으면 과연 이 가격까지 올 수 있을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운으로 싸게 금액이 떨어지기를 바라기보다는 뭔가 저렇게 걸려 있는 것을 내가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능력이 중요한 거지, 우리가 저거를 뭐 있다고 해가지고 당장 치워주세요 하는 것은 아니잖아.
그렇죠. 음. 자, 이게 위성 사진입니다. 아까 봤던 중장비하고 컨테이너가 보이고 있고요. 뭐 지적상 맹지죠.
지적상 맹지이기도 하고 지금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저 구분지상권에 있는 선이 그렇게 한가운데를 지나가지는 않아.
아, 그렇죠. 지금 이 지붕을 보면 검정색 선이 보이잖아요.
음.
이게 지금 송전선이 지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땅으로 막상 지나가는 거는 얼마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쪽으로만 살짝 걸쳐진다는 얘기죠.
그렇지. 저 면적이 천 평인데 저기에 걸쳐지는 부분이 몇 평이나 돼서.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농지연금용으로 신청한다면 만약에 이쪽 부분에 송전탑이 있다고 하면 그 면적은 제외하고 그리고 농지연금이 신청이 가능하지만 송전선이 지나가는 거는 공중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농지연금이 신청할 때 면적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없거든요.
그렇지. 면적에서 손실을 보는 부분도 없기 때문에 저런 부분으로 자꾸 뭔가 손실을 발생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앞서 나간 것 같아.
그렇죠. 그리고 지적상 맹지라고는 하지만 이 공장으로 진입하는 도로가 있고 여기도 현황도로긴 하지만 이 땅까지 진입, 진입하는 그래도 도로는 있다는 거죠. 아까 보셨듯이 큰 중장비도 들어가 있고 트럭이라든가 포크레인 또 승용차들도 들어가 있는 거 보면 그래도 차는 진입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음. 어찌 됐건 간에 저 땅이 농지연금까지 갈 수 있을까?
뭐 낙찰자분께서는 농지연금용이라고 생각하고 낙찰을 받았지만 저도 이게 농지연금까지 갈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주변 여건이 그렇게 쉽게 농지로 계속 놔둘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도로는 한번 형성이 되면 이 도로가 웬만해서는 없어지지 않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땅을 농지연금으로 끝까지 유지한다라는 것도 장담을 못하겠고, 주변 여건이 달라져서 공장 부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건축물이 형성이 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라든지 하는 그런 부분은 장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두 가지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는 농지연금보다는 주변 여건에 따라서 개발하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어찌됐건 낙찰자가 생각하는 그 용도가 어떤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용도대로 또 흘러가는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이익은 생각보다도 많이 커질 것 같아.
그렇죠. 일단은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놨으니까 농지연금용이든 아니면 주변에 뭐 개발 압력으로 인해서 다시 매도를 하든 어느 쪽으로 가든 뭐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손해가 아니고 당연히 이익이 나겠죠.
그렇지. 그 이익이 얼마나 크냐 아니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작냐, 뭐 그 차이가 있겠죠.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